그럼 마이크 각도
불편하게 계신 거.
네.
한 주먹만 띄고요. 요렇게
네.
각도를 예, 거기 본래 안- 움직이지 않으셔도 돼요. 거기 앉으시고 예 됐습니다.
아, 네. 네.
이거 이렇게 하는 게 맞나요?
네, 맞습니다.
아니 오렌지를 좋아하신다 그래갖고 오렌지 색깔을 안경 찾고 스카프 찾고 다 그렇게 해서
아, 너무 감사합니다.
아이고. 진짜 오렌지색이 거의 없어요.
어 드물어요.
네. 네.
우리나라 사람 피부하고 조금 응.
아,
네네네.
아유 세상에
야, 요즘 많이 피곤하실 텐데
어, 피곤함을 이길 수 있는 게 이런 관심과 사랑과, 예,
일이 엄청 많으시죠? 여기저기
어, 일도 많고 그냥 생각할 것도 많고 미팅이 굉장히 많아요.
아 미팅
미팅
예,
어.
준비를 해야 돼.
미팅이 너무 예, 많아서 너무 행복해요.
아,
순간순간마다 예, 제가 이런 여성시대에 제가 여성시대 좋아하더라고요.
오!
아 그래요?
어머님이 좋아하신다고 그러는.
어머님이 좋아하시더라고.
아니요, 저도
아, 여성시대를 좋아하시는구나.
여성시대 안 좋아하는 사람이 없을 것 같아요.
근데 미국에서 들으셨어요?
아니요, 한국에 있을 적에.
한국에 있을 때.
아 그렇지 그때 응 맞아.
하긴 40년 그랬어요. 그의 이름은 양준일.
와우 어서 오십시오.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다시 한번 부탁드립니다.
브루노 마스의 When I Was Your Man.
오, 최고예요. 와우!
네.
듣겠습니다. 따뜻한 물 더 갖다 드릴까요? 따뜻한 게 낫지 않으시?
네, 네.
그래, 그래. 여성시대가 그래도 좀 편안하실 거예요. 다른 프로그램에 비해서.
네, 너무 제가 제가 좋아하는 프로그램.
아, 당연히 말씀 놓으세요.
아닙니다.
진짜 너무 잘생기셨다.
아, 아닙니다.
어? 엄청 잘생기셨어요. 이제 완전히 한국으로 오시는,
네, 지금 다섯 살이에요.
살이에요? 너보다 조금 더 늦게 나셨다.
어, 그러시네.
이 친구도 애 늦게 나갔고.
네, 네.
저희가 중간에 쉴 때 에, 여기는 여성시대입니다를 제가 항상 하거든. 양준일 버전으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여기는 여성시대.
가까이서 보니까 더 지금 빨려듭니다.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자꾸 제가 이쪽으로 가고 있어요.
나도 마이크는 여기 있는데 이쪽으로
이런 매력이 있으시구나.
네.
자 그러면 요 저희가 중간에 쉴 때 에, 여기는 여성시대입니다를 제가 항상 하거든요.
네.
양준일 버전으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여기는 여성시대.
잘하셨습니다.
놀라운 84세대부터
고덕신도시 대건 로진이.
이거 다 집에 갖고 가요?
오늘은 저 그 타고 온 차가 있어서 거기 뒤에도 실어놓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그래요.
감기에 대해서 잠깐 얘기를 할 수 있으면 그래서 씻어내는 거고 두 번째는 우리가 콧물이 흐르는데 그렇게 하고 나서 저는 감기를 심하게 한 번도 안 나.
이렇게 이렇게 들어가요. 오.
나는 소금물을 그래서 그렇게 늘 해요.
지금 뭐 한 50분 함께 했는데 마치 그 폭포 아래에서 이렇게 선문답 듣는 느낌? 아 진짜 현자시고 지금 방송엔 못 나갔겠지만 아까 감기 예방법도 저희에게 가르쳐 주시 의학 공부도 하셨나 봐요.
맞아요. 네, 그래요. 네, 알려주셨어요.
아니요, 그냥 어, 제 아이가 감기가 걸리니까 그게 너무 힘든 거예요.
예. 아 그래서
그래서 감사합니다.
어, 안녕, 안녕. 내일 또 올게요, 저희는.
안녕히 계세요.